이게 다이슨 드라이인가요? 아.
이거 왜 자꾸 이래?
아, 야, 이거 <laughs> 안전.
전국 노래자랑 나갔는데 갑자기.
그러니까요, 갑자기.
근데 사실 좀 더 당황한 건 아, 그래서 이 언니가 머리 해주는 거냐고 해서 오늘 제가 머리 해드릴 건데 <laughs> 너무 당당하게 아니라고.
아, 맞아. 언니도 해주시는
아니, 아니.
아니라고. 이 사람이 내 머리 한다.
언니가? 누가?
그래서
그때 헤어지셨던 분은 그때 헤어지셨던 분은 그냥 분이요.
지금 해도 해도 되나?
아니, 아니, 근데 저한테 여쭤보셨거든요. 엄마가 이 언니가 머리 해주시는 거 그래서 아니요.
아니라고 딱.
아역해가지고 살짝 연기학원.
아, 너무 귀여워. 왜 지금은 지금은 왜 안 해요?
지금은 어머니 말라 해서 안 했는데.
어머. 팬분들이 다 엄청 귀여워하시죠?
네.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 샵인 것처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려고.
어떤 거 하나를 드려야 되지?
그, 그, 그거 통째로 혹시 안 될까요? 그거?
이거요?
네. 그거 들고. 약간 이런 식으로.
아니 근데 이거 브러쉬는 드는 사람 봐서 좋아하죠.
아.
마 엄마 너 뒤에 완전 숨어 있는데. 언니도 이렇게 해. 스프레이 들고.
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
제가 지금 이거 안 발랐는데.
미미미미 미미미미미미미미미 미미미미미미.